일 층 비상구는 두 곳이 있습니다. 화재, 지진, 붕괴 등 비상상황 발생 시를 대비하여 전광판과 특징적인 구조물을 파악하고 착석한 좌석의 위치 및 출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이 층 이 유닛 에프 이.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서 살펴보시죠. 자, 오늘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선물을 대방출하고 있습니다. 아, 선착순 이천 분은 물론이고요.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께 중간중간 선물 드리는데 그 선물들 중에 하나가 선수들이 친필 사인을 담은 크리스마스 포토카드를 증정해드립니다. 아, 정말 귀한 거예요. 오늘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시는 분들, 네, 포토카드 주인공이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울면 안 돼 눈싸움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엘리시안 강촌 숙박권과 리프트 이용권, 장비 렌탈권까지 엘리시안 강촌 선물 세트가 달린 이 울면 안 돼 눈싸움 이벤트. 자, 카카오톡 직관 인증 이벤트, 여러분들 카카오톡 채널에서 지에스칼텍스 서울 킥스 배구단 추가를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셀카면 셀카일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직관 인증 사진과 함께 지에스칼텍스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함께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유니시티 선물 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직관 인증 이벤트 참여해주시고요. 야외 포토존 이 층 포토존 다들 이용해주고 계시죠? 그리고 포토존에서 여러분들의 추억 칼텍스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 위시 트리 이 층 복도에서 역시나 만나보셨죠? 네, 이 소망, 여러분들의 소망 잘 적어서 위시트리에 달아주시면 지에스칼텍스가 여러분들의 소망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장하실 때 민트라이트 스티커 다들 받아보셨죠? 네, 핸드폰 플래시가 나오는 부분에 여러분 두 장을 겹쳐서 붙여주시면 예쁜 민트 플래시가 나오게 됩니다. 잠시 후 지에스칼텍스 선수들 입장할 때 경기장이 암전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민트 플래시를 밝혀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응원 타임에 저희가 민트 플래시 밝혀주세요. 그렇죠. 요거는 정확하게 하시네. 키입니다. 제대로 추리해 주셨어요. 자, 그럼 남은 숫자 십구와 이사일공 이공 이 중에 하나라도 추리를 해주시면 저희가 유니시티 크리스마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화 이사일공이공. 아, 저기 지금 산타클로스 모자를 쓴 어린 친구가 아까부터 손을 들고 있는데, 자, 일단 우리 킥순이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 아, 유니폼도 입고 오고 응원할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어. 자, 일단 우리 어린, 어린이 친구, 아, 삼촌 말 좀 들어봐요. 우리 어린이 친구 일단 오늘 와주신 팬 여러분들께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외쳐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좋아요. 자, 십구 화 그리고 이사일공이공 중에 어떤 거 맞춰볼래요?
제일 마지막 거요.
아, 이사일공이공. 자, 요건 뭘까요? 날짜 같은데?
들어온 날짜!
네?
들어온 날짜!
무슨, 아, 들어, 들어온 날짜? 그리고 어린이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네. 거기 이주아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항상 멋진 모습 팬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는 슈퍼루키 이주아 선수가 오늘도 멋진 활약을 펼칠 수 있도록 지금은 팬 여러분들 박수 크게 쳐주시고 함성도 크게 질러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주아 선수가 들을 수 있도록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말씀드렸던 울면 안 돼 눈싸움 대결 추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팬 여러분들께서 응모권을 이 추첨함 안에 넣어주셨는데요. 제가 지금 한 분을 선정해서 선정되신 분은 이 세트 테크니컬 타임 때 산타클로스와 함께 눈싸움 대결 또 장비 렌탈권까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트 이용권과 장비 렌탈권, 숙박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자, 과연 어떤 분일지.
이상하게 오래 기다려줄 거니 이번 크리스마스의 맘은 가장
불법이잖아요.
그리고 스포츠 도박은 범죄입니다. 왜 도드람 한돈이 일 등인 줄 알아? 최상의 맛을 찾고 취향까지 다 맞추는 전문가들. 도드람 한돈을 만드는 일 등 마이스터. 마음에 드는 맛 도드람 한돈.
사상, 그렇지, 뭐. 무용까지 하시네? 너무 좋아요.
내가? 왜?
핑크 스톰을 인수하신 이유가 있나요?
감독님의 인생, 선수들의 스토리, 뭐 이런 게 보고 싶은 거니까. 너는 무슨 말인지 알겠냐? 딱 한 번만요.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한 번.
전 좌석은 지정 좌석제로 운영됩니다. 티켓에 표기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고요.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세요. 원활한 경기 진행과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를 위해서 경기 중에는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 카메라 플래시를 반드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원정석 위의 모든 구역은 지에스칼텍스 서울 킥스 배구단 팬들을 위한 소중한 좌석입니다. 원정석 이외의 구역에서 원정팀을 응원하거나 원정팀 유니폼을 비롯한 응원도구, 엠비 등을 착용 시에는 안전요원에 의해 제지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시는
선수 오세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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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현. 자, 우리 반대쪽에 계신 분들도 오세현, 좀 더 올려서 오세현. 자, 다음은 우리 실바 선수 외쳐보겠습니다. 실바 선수의 응원가 여러분들 포인트 잘 맞춰서 동작 잘 따라해주시고 힘찬 목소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외쳐주세요. 그리고 전광판에 가사 나와요. 더 크게. 자, 여러분 쑥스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목소리가 우리 선수들의 큰 힘이 되니까요. 실바 선수와 다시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오를 크게 외쳐주세요. 다시! 안 돼요! 그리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광판에 선수 이름이 딱 나와요. 타이밍 맞게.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채워주셔야 됩니다. 저는 절대 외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가득 채워주세요. 함께 하겠습니다. 자, 다시 준비. 자, 최강은. 자, 조금 더 올려서. 그리고 두 배 돌려서 서채원, 실바, 그리고 자, 같이 해주세요. 같이 같이 다시 이승우 목소리 보태주세요. 리듬에 맞춰서 반대쪽도 김준현, 이번엔 이주원, 조금 더 올려서 힘찬 목소리로 박재민, 김지호, 외쳐봅시다. 우성이, 이번엔 김미연, 이승 목소리 안 들려요? 그리고 조금 더 올려서 수자, 유서연, 유하나, 유가라, 좀 더 올려봅시다. 목소리로
오늘 경기 수고해주신 심판진 분들을 소개합니다. 주심 강주희, 부심 권대진, 일선심 이명현, 이선심 문혁, 삼선심 이보규, 사선심 조철희, 이상 여섯 분께서 수고해주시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경기 최고의 경기를 펼칠 양팀의 선수단을 소개합니다. 먼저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정팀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배구단 삼 번 김다인, 오 번 이영주, 육 번 김사랑, 팔 번 김현견, 구 번 나현수, 십일 번 강서우, 십이 번 이다현, 십삼 번 정지훈, 십사 번 양효진, 십오 번 최서현, 십육 번 김민채, 십칠 번 고예림, 십팔 번 한미르, 십구 번 이수연, 이십이 번 서지혜, 이십삼 번 위파위, 구십팔 번 모마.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배구단 강성형 감독을 소개합니다. 경기장의 암전대응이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민트 플래시를 밝혀주세요.